정답은 사 번이고요. 자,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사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x는 일에서 극소값을 갖는다. 극소값이 마삼이고 극대값이 사이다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킨다. 얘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. 자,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사차함수 에프엑스. 그럼 뭐야? 지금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사차함수니까 W 형태가 되는 거고, 극대는 무조건 여기서 갖는 거지. 극대값이 사. x는 일에서 극소값을 갖는데 극소값은 마삼이고 극대값은 사다라는 걸로 고정이다라는 소리는 극소값이 같다 이 말이야. 마삼으로. 그리고 여기 또 나오죠. x는 이를 기준으로 대칭. 그리고 x는 일에서 극소값을 갖는데, 그럼 여기는 대칭이니까 삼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. 자, 그랬을 때 일부터 삼까지 f prime x에다가 절대값을 씌운 얘의 그, 어, 정적분의 값을 구하래. 그럼 여기서 보면 얘가 지금 y는 에프엑스니까 미분했을 때 영 되는 걸 생각을 해보면 일, 이, 삼에서 영이니까 일, 이, 삼에서 x축과 만나면서 오른쪽 위로 향하는 얘가 y는 f prime x라는 삼차함수가 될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러면서 일부터 삼 안에서 일부터 이까지는 양수, 이부터 삼까지는 음수니까 일부터 이까지는 양수, 그리고 이부터 삼까지는 음수. 음수는 마이너스 달고. 그러면서 얘는 뭐다? 에프이 빼기 에프일. 정적분의 정의로부터. 얘는 에프삼 빼기 에프이. 이렇게 될 거니까 결국에는 이 에프이 빼기 에프일 빼기 에프삼이 된다. 그럼 에프이가 얼마고? 사고요. 에프일과 에프삼은 마이너스 삼. 마이너스 삼 빼기 마이너스 삼. 팔 더하기 육은 십사다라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적분의 값 풀어주면 된다.